원래는 좋아했지만 살아가다가 잃어버리는 것이 많다. 시간이 아주 많이 흐른 뒤에야 비로소 그게 없어진 지 이미 오래라는 것을 깨닫는다. 예를 들면 재즈에 대한 내 열정이 그렇다. 지금도 좋은 재즈 작품을 듣거나 재즈 콘서트에 가게 되면 기쁘다. 하지만 재즈를 여전히 좋아하면서도 나에게선 뭔가 빠져있다. 바로 절박함이다. 이제 나에겐 재즈란 있으면 좋지만 꼭 있을 필요는 없는 것이 됐다. 정말 유감스럽다. 마음만 먹으면 열정이나 절박함은 쉽게 되살릴 수 있을 텐데. 어쨌든 절박함이 사라졌으니 재즈가 꼭 있을 필요는 없다. 평생 정리를 하기 위해 난 얼마나 애썼던가. 그러나 성공하지는 못했다. 어쩌다가 정리가 됐을 때 의자에 앉아 내가 한 일을 자랑스럽게 바라보며 살아계셨더라면 칭찬했을 어머니를 생각했다. 그러고는 책을 한 권 들고 읽으려 했지만 읽지 못했고 편지를 쓰려고 했지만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다. 그저 가만히 앉아 내 방이 불편하다고 생각했다. 주변 환경에 지나치게 손을 댄 듯한 느낌이었다. 우린 무질서만이 아니라 아마 질서 때문에 환경을 훨씬 더 많이 파괴할 것이다. 우리 마음에 들어야 할 뿐 환경의 동의는 얻지 않은 질서 때문에. 어쩌면 듣기란 이해하기보다 훨씬 단계가 높은 것인지도 모른다. 우린 결국 대단찮은 청중일 것이다. 언제나 성급하게 이해하려고 하니까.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우리는 진정으로 들을 수 있다. 읽기는 듣기의 형태 가운데 하나다. 예전엔 나는 들을 수 있었다. 약간 교육을 더 받고 조금 더 숙달된 지금은 읽으면서 성급하게 이해하기 시작한다. 이제 어쩔 도리가 없다. 순진무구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없는 것이다. 귀 기울여 듣기에는 관용이 필요하고 선입견이 없어야 하는데 이른바 경험이라는 게 많아질수록 그게 점점 더 어려워진다.